시작. 좋은 사이 패밀리.
좋은 사이 패밀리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좋은 사이 패밀리의 수아.
루스 아빠입니다.
와!
와.
저번에 저희가 아랑딸람 M 마지막 부분에서 토르를 볼지 아니면 하울의 움직이는 성을 볼지 의견이 잘 안 맞아서 시청자 여러분께 어, 댓글을 남겨달라고 요청을 했었죠.
전 하울의 움직이는 <laughs> 맞아요. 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댓글로 참여를 해주셨습니다. 그 결과를 먼저 발표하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렇게 댓글로 참여해주신 분들 중에서 두 분을 뽑아서, 맞지? 선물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
네네.
자, 하울의 움직이는 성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분이 추천해 주셨고요. 토르는 일곱 분이, 수아를 포함, 수아를 포함해서 일곱 분이 추천을 해주셨습니다.
토르는 하나, 둘, 아쉽네요.
그렇다고 토르를 <laughs> 그렇다고 토르를 뭐 안 볼 건 아니니까 보면 되니까.
그럴 거면 그냥 내가 뽑는다고 해.
그리고 기권해 주신 분이 한 분, 이렇게 해서 총 열여덟 분이 댓글 이벤트에 참여해 주셨습니다. 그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자, 그럼 그분들 중에서 이제 두 분을 선정할 텐데요. 그분들 이름을 저희가 이렇게 미리 준비해서 잘라놨습니다.
표로 미리 잘라놨습니다.
한 분 한 분 닉네임을 부르면서 집어넣을게요.
민호의 일상님,
매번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해요.
예은님,
처음 이번 댓글 이벤트 참여해주셨던 것 같은데 자주 봬요.
제임스 킴님? 처음 들어봐.
처음 뵀던 것 같은데, 그죠? 네, 아무튼 반갑습니다. 자주 봬요.
체니 아빠,
제가 아마 활동하는 그 네이버 아빠 카페에서 타고 들어오신 것 같은데 잘 오셨습니다. 환영합니다. 감사해요.
김피터님,
네, 김피터님은 아마 어저께 밤에 막차 타신 분 같은데 맞나?
막자요? 그걸 어떻게 알아요?
어. 그러니까 맨 마지막으로 댓글 달아주신 분이야. 우리가 정해놓은 그 기간 맨 마지막에.
아, 아, 아.
신종찬님 감사합니다. 신종찬님.
승찬 대디님,
승찬 대디님, 네, 역시 아빠 카페 통해서 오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용진님 댓글 이벤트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요.
이용진님, 그냥 반만. 딸아들 티비님,
네, 딸아들 티비님, 네,
그냥 반만 더 적어서 낼게요.
네네네. 세 명의 아이들과 함께 유튜브를 하고 계시는 딸아들 티비님.
이영구님,
그 다음에 이영구님, 이영구님도 유튜브 채널 가지고 운영하시는 것 같은데,
김지희님,
김지희님, 네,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
디지털 뱅잉님,
네, 디지털백님, 네, 최근 영상에도 댓글 달아주셨던데 감사해요. 저를 형님이라고 불러주셨습니다. 네, 제이에이치제이님 감사합니다.
제이에이치지,
네, 블로거 주로 운영하시는데요. 나중에 소개해드릴 수 있겠고, 달빛 다람쥐 아닌가?
달빛 다람쥐 님,
한국 다람쥐구나.
네.
죄송합니다. 그 다음에 <laughs> 수아님, 수아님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
나
<laughs> 그 다음에 컬링컬링님 자주 뵀으면 좋겠어요.
컬링컬링님, 너무 덥다.
그 다음에 네, 주부목사님 우레메 추천해 주셨죠.
주부 목사님,
감사하고요.
나야 안녕님
나야 안녕님까지, 네, 총 열여덟 분인데요.
추천해.
추첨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저희 조작 안 했습니다.
빠밤빰빰빰빰빰빰빰빰빰 두 분 추첨하겠습니다. 먼저 수아부터.
수아부터.
수아 나와라, 수아 나와라, 수아 나와라.
수아 나와라.
어, 두 개 뽑혔어요. 다, 다 갑자기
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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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촬영 중이에요. 여보, 저희 촬영 중이에요. 감사해요.
김피타님 뽑혔습니다.
김피터님이 뽑혔답니다. 축하드립니다. 그 다음에 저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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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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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승찬 대디님입니다. 승찬 대디님.
나, 아이, 나.
한 번만 더 하자고? 그런 재미로?
이거는 그냥 재미로.
자, 김피터님, 승찬 대디님 두 분은 어, 제가 네, 기프티콘을 보내드릴 테니까요.
어, 기프티콘을.
제가 이 더보기란에 제 이메일 주소 올려놓을 테니까 메일로 연락처 주시면 제가 그 연락처로 어, 네, 기프티콘 보내드리겠습니다. 야, 언제까지 할 거야?
오.
수아 나올 때까지 할 거야.
음. <laughs> 아, 됐다, 되겠네. 아, 다섯 번만 더 할게요.
자, 그러면 수아는 수아 나올 때까지 뽑고 있고요. 마무리 인사는 제가 드리겠습니다.
음. 아, 내가 무서워.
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<laughs> 안녕.
안 돼. 어, 예! 기프티콘! 왜 마지막으로 나왔단 말이에요?
알았어요.